전체 집합의 서로 다른 두 개의 부분 집합 A, B에 대해서, 자, 요거 보시면은 A와 B의 교집합을 했더니 A가 된다는 얘기는 A가 B의 부분 집합이었다. 지금 이걸 얘기하는 거지. 그러니까 다섯 가지 중에 다른 거 하나가 뭐냐 이런 얘기죠. 자, 요거 그림 한번 보시면 벤 다이어그램 이렇게 보시면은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을 때 A와 B의 교집합을 하면 여기 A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럼 1번 A와 B를 합집합하면 B가 되느냐? 그렇죠. 지금 벤 다이어그램 보시면 확인됐고, 그 다음에 여집합의 여집합은, 자, 둘 다 여집합을 하시면은 부분집합 관계가 반대로 바뀌겠죠? 벤 다이어그램에서 지금 확인하실 수도 있고. 자, 그럼 요것도 맞는 얘기. 3번 보시면은 여집합, 여집합의 공통이면은, 자, 봐봐라. 지금 2번에서 여집합, 여집합 이렇게 돼 있었죠. 그러면은 B의 여집합, A의 여집합 이렇게 됐으니까 두 개의 공통은 B의 여집합이죠. 이것도 맞죠? 같은 얘기. 자, 그러면은 이제 네 번째는 뭐야? A에서 B를 차집합하세요. 그러면 이것도 공집합 맞죠? A가 지금 이거 작잖아, 여기. A의 원소가 B의 원소가 다, 아니, A의 원소를 B의 원소가 다 가지고 있으니까 차집합하면 공집합 되죠? 이것도 같은 표현. 5번은 교집합의 여집합이니까 B에서 A를 차집합하면 공집합이 되느냐? 아니죠. 여기 남는 원소들이 있을 수 있지. 따라서 틀린 거 몇 번이다? 5번이다.